삼각방정식 문제가 되겠습니다. 우리가 코사인을 모두 다 사인으로 바꿔보겠습니다. 2 sin x가 앞에 있겠고요. 마이너스 4 sin x에다가 코사인 제곱 x는 1 마이너스 사인 제곱 x가 되겠고요. 마이너스 코사인 2x는 1 마이너스 2 사인 제곱 x 이렇게 되겠습니다. 플러스 1은 0이 0이 되고요. 우리가 sin x를 t로 치환해서 보겠습니다. sin x를 t로 치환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 2t 마이너스 4t 플러스 4t 3승 마이너스 1 플러스 2t의 제곱 플러스 1 equal 0 이렇게 나올 수 있네요. 그러면 4t 3승 플러스 2t의 제곱 마이너스 2t는 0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이것을 이제 인수분해하게 되면 이것을 2t로 묶어주겠습니다. 2t로 묶으면 2t의 제곱 플러스 t 마이너스 1은 0이 되어서 2하고 1, 1하고 1 여기다 마이너스가 되겠네요. 2t에 2t 마이너스 1, t 더하기 1은 0이 되기 때문에 t는 0, 2분의 1 마이너스 1. 그래서 sin x가 또 0, 2분의 1 마이너스 1이니까요. x는 0과 2파이 사이에서 근의 모든 합을 물어봤네요. 0 되는 건 0, 파이 두 개 있겠고요. 2분의 1 되는 거는 2분의 6분의 파이랑 6분의 5파이 있겠고요. 마이너스 1 되는 건 2분의 3파이 있겠습니다. 그러면 더하면 파이, 또 더하면 또 파이, 2분의 3파이 이렇게 되는 거니까 모두 더하면 2분의 7파이가 될 수 있겠습니다. 정답 5번 될 수 있겠습니다.